여러분 안녕하세요. 유튜브 오일석의 일석오조 TV 오일석 여러분에게 인사드립니다. 저는 캐나다 밴쿠버를 떠나서 현재 고국 서울을 방문 중에 있는데요. 이렇게 보시다시피 고국에 벚꽃이 활짝 폈습니다. 서울 순복음교회 앞에서 여러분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벚꽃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좋은 콘텐츠로 여러분을 섬기도록 하겠습니다. 예, 한국 고국의 가로수에 피어있는 벚꽃들을 보여드리면서 서울대학교 앞에 있는 서울순복음교회 건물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립니다. 예, 도로 건너편에 있는 가로수 벚꽃나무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립니다. 예, 천천히 걸어가면서 벚꽃 풍경 보여드립니다. 예, 또 다른 벚꽃 행렬들 보여드립니다. 예, 서울의 외국 사람들도 이렇게 사진들을 찍고 있네요. 예, 벚꽃나무 가로수 줄기가 엄청 큽니다. 끝없이 펼쳐진 벚꽃나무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립니다.
여러분, 어떠셨나요? 오늘 낙성대 공원 가는 길목에 가로수에 펼쳐져 있는 벚꽃들 모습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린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혹시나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좋은 콘텐츠로 여러분을 섬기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God bless you. 안녕, 안녕.